네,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트레이더 로이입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오늘은 어, 페페 친구 밈코인이라고 많이 알려져 있는 이 브렛, 브렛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. 자, 브렛, 뭐 저도 막 이렇게 잘 몰랐는데, 왜냐면 브렛은 지금 빗썸에서는 이게 원화 상장가 되어 있는데요. 업비트에서는 유에스디티, 어, 여기 거래소에서만, 어, 이렇게 거래, 거래가 됩니다. 원화는 이제 업비트에서는 안 돼요. 여기서만 가능하면 유에스디티 거래만 됩니다. 음. 그래서 브렛 이렇게 막 많이 모르시는 분들은 많으실 텐데, 저도 뭐 이번에, 이번에 좀 관심 갖게 돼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브렛코인, 이게 이제 브렛 사이트인데, 브렛코인은 이제 요게 이제 베이스라고 합니다. 이 맷 퓨리라는 사람의 어, 보이스 클럽 코믹이라는 이 마-, 만화가 있나 봐요. 저는 잘 몰랐습니다. 아무튼 여기에 나오는 캐릭터들을, 어, 심볼로 삼는 밈코인이라고 합니다. 음. 여기 보시면 익숙한 얼굴이 하나 있죠. 페, 페페, 예, 페페, 페페, 페페도 이제 이, 이 보이스 클럽 코믹이라는 이 만화의 이 주-, 어, 주인공 중에 하나고, 이 브렛이라는 친구랑 이 페페라는 친구가 둘이 이제 친한 동료로 나오는 그런 설정이라고 합니다. 음. 아무튼 뭐 귀여운 거예요, 여러분. 저는 이렇게 막 눈 튀어나와 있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뭐 이렇게 막 귀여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그죠? 아무튼. 자, 아무튼 이제 자칭 이 블록체인계의 이제 문화적 아이콘 및 이제 베이스 마스코트로 이 커뮤니티의 지지 또는 또 베이스 블록체인의 성장을 기반으로 좀 사업적 발전을 도모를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얘가 이제 베이스 체인 기반의 밈코인입니다. 얘는요. 네. 자, 아무튼 뭐 이제 아래를 내려다 보면 Buy it on이라고 이제 어느 거래소에 지금 상장되어 있냐 이렇게 좀 나오고 있는데, 진짜 뭐 징글징글하게 <laughs> 상장되어 있죠. 그죠? 예, 징글징글하게 상장되어 있, 있는데 뭐 그만큼 지금 뭐 유동성 풀이 굉장히 좀 넓다, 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음. 그래서 뭐 국내는 물론이고 뭐 어지간한 글로벌 거래소에서도 지금 다 뭐 이렇게 상장되어 있, 있잖아요. 그렇죠? 여기, 여기는 이제 현물 거래소고 밑에는 또 퓨처 트레이딩은 또 여기서 가능하다라고 합니다. 뭐 바이비트, 오케이엑스, 뭐 비트겟, 맥스씨, 뭐 게이트아이오, 뭐 어지간한 상장은 다 돼 있죠. 바이낸스에도 돼 있고요. 음. 아무튼 뭐 이제 좀 내려보면 뭐 이런 식으로 좀 이렇게 나와 있는데, 자, 이 브렛, 뭐 이제 얘네들은 이제 생태계, 이제 브렛코인은 생태계 내 유틸리티 토큰이잖아요. 그래서 뭐 베이스 체인 생태계의 파트너십, 뭐 커뮤니티를 기반으로 성장을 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, 뭐 홈페이지를 통해서 지속적으로 뭐 가상자산 업계의 다양한 회사들과 좀 파트너십을 맺고 있다라고 합니다. 뭐 이런 애들이겠죠. 뭐 이런 애들이겠고, 뭐 또 여러 커뮤니티의 또 인플루언서들의 지지를 기반으로 어, 이 프로젝트 성공의 발판을 마련하고 있는 만큼 뭐 앞으로 뭐 긍정적인 전망을 좀 기대해 볼 수도 있겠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뭐 페페랑 연결되어 있는다는 것 자체가 이 밈코인 시장에서는 그래도 좀 굉장히 중요한 발판이겠죠. 네.
근데 뭐 밈코인은 아무래도 좀 커뮤니티가 가장 중요하죠. 그죠? 그리고 이제 또 브렛은 작년에 이제 탄생하자마자 밈코인 시총 십 위권에 오르는 등 좀 엄청난 기염을 한번 토한 적이 있다라고 합니다. 그 덕분에 이 베이스 체인 생태계에서는 좀 손에 꼽히는 프로젝트가 됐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. 사실 이런 밈코인의 가치 상승은 뭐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커뮤니티에 참여에 달려 있는데, 얘네는 이제 그 smart contract와 minting 기능이 없습니다. 없기 때문에 얘네들은 이제 새로운 토큰을 만들 수가 없는 만큼 이 커뮤니티의 활성화에 따라서 이 토큰의 가치가 달라지게 됩니다. 음. 얘네도 뭐 딱히 그리고 뭐 사이트에 뭐 별다른 로드맵이 없기는 하지만 베이스 체인 뭐 기반이기도 하고 뭐 또 베이스 네트워크 자체가 뭐 꾸준하게 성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뭐 같이 이제 시너지를 창출을 할 수는 있겠죠. 음. 근데 이제 현재 또 많은 밈코인들이 여러분 뭐 아시다시피 이제 다양한 또 금융 플랫폼에서 적용될 수 있게 개발을 하고 있는 모습들이 많잖아요. 뭐 예를 들어서 도지코인이 뭐 하우스 오브 재단, 아, 하우스 오브 도지라는 재단을 새롭게 만들어서 지금 뭐 결제 시스템으로 활용할 수 있게끔 뭐 그렇게 하고 있잖아요. 뭐 그거랑 비슷하다라고 좀 보면 되겠습니다. 다만 좀 이 유사한 밈코인과의 경쟁 속, 그러니까 이제 이게 사실 문제죠. 이 그러니까 이제 유사한 밈코인과의 경쟁 속에서 좀 지속 가능한 성장을 위한 차별화, 차별화가 좀 필요하고, 지금 단계에서는 사실 이제 플랫폼과의 연계성이 좀 제한적이며 또 실질적인 활용성을 입증을 당연히 해야겠습니다. 또한 이 밈코인 특성상 아무래도 밈코인의 성공 여부는 이 커뮤니티의 규모와 이 참여도에 이제 크게 좌우, 좌우되기 때문에 좀 주기적으로 확인이 필요합니다. 그리고 또 특히 저는 이제 뭐 밈코인들 제가 왜 그렇게 선호를 잘 안 하냐면 이, 이 관심도, 관심도가 유행에 너무 지나치게 민감하기 때문이에요. 그렇잖아요. 특히 그래서 이 단기적인 유행에 굉장히 민감하기 때문에 저는 지금처럼 밈코인들이 가만히 있을 때보단 최소한 도지나 페페, 시바이누 같은 얘네들 대표적인 밈코인 있잖아요. 얘네들이 움직일 때나 좀 같이 매매를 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미, 뭐 밈코인, 아, 브레 뭐 최근에 좀 나름 좋은 거래량이 나와주곤 있긴 한데 뭐 비슷하게 거래량이 나오는 데가 있, 이때죠. 근데 이때도 사실 이렇게 올랐다가 좀 뒤로 빠지고 있는 만큼 어, 조금은 그 도지나 페페, 시바이누가 좀 같이 올라갔을 때, 네, 그때 좀 매매를 하시는 걸 좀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음. 자, 그래서 오늘 어, 브렛 얘기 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고요. 음. 자, 브렛의 정확한, 어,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 공유는, 어, 제 소통방 입장하셔서 여러분 대기를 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제가 뭐 다른 메이저 코인들도 좀 타점 공유 나갈 거고요. 뭐 영상은 아무래도 이렇게 좀 녹화하다 보니까 실시간으로 타점 공유를 해드릴 수가 없다는 점. 네, 그래서 소통방 입장하셔야 실시간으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소-, 소통방 입장은 여러분 화면, 화면 위에 번호로 브렛이라고만 문자 남겨주시면 자, 어떠한 금전적 요구 절대 없이 제가 무료로 입장 도움드리고 있으니까요. 여러분 소통방 꼭 브렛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남겨주셔서 다음 종목 타점 공유 꼭 대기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